정말 안 나오고 가만히 있으면 죄진 것 같아요. 젊은이들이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외치고 있는데 오래된 내가 방에 가만히 앉아서 쉬고 있다. 이거는 뭔가 큰 죄를 짓는 것 같아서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 국정원 촛불이 이렇게 벌어지고 있는데 공영방송이라고 하는 MBC와 KBS가 보도하는 게 고작 박근혜 대통령이 시스루 가디건을 입었다라는 그런 겁니다. 정말 한심합니다.
제가 지난 7월 동안 부산 지역에서 국정원 대선 개입 관련해서 서명운동을 했었습니다. 지나가는 시민분을 붙잡고 국정원 대선 개입 관련해서 들어보신 적 있으시냐고 물어보면 거의 대부분이 모른다고 하시더라고요. 공영방송 KBS가 입 다물고 아무런 말도 안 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국민들의 10만 촛불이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1인 시위가 그렇게 무서운데, 캠코더가 그렇게 무서운데, 국민들 10만 촛불은 얼마나 공포스럽겠습니까? 반드시 승리합니다. 국민들이 10만 촛불 모이면은 반드시 국정원 문제 해결됩니다.
KBS와 MBC는 각성하라! 온 국민이 지켜본다. 공정보도 진행하라! 국정원은 해체하라! 공영방송 의무를 저버린 KBS, MBC 규탄한다! 네, 규탄함성 시작!